돌았나 진짜. 야! 미친 겁니까 지금? 아 진짜 다. 아, 너프된 지식 우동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얘 평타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중앙 오니, 야, 루인 괜찮아. 돌았나 진짜. 야! 미친 겁니까 지금? 만카이! 센본작 카메요시. 지켜. 무조건 지켜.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거냐고. 야, 루인 황금. 만카이! 센본작 가자. 첫 번에 가자. 흩날려라. 흩날려라. 첸본작. 됐다. 원거리 가무쌍. 원거리 가무쌍.
어디야? 새끼. 따! 아, 이게 안 맞네. 잠깐만. 아, 꼬이는데? 야, 잠깐만, 꼬였다. 아, 다행, 다행, 다행. 아, 다행. 아, 너무 다행, 너무 다행. 아, 너무 다행. 아, 꼬였었거든? 아, 씨. 아, 갑자기 잘하네. 와, 놀랬어요. 그림자 부대 좋다, 확실히. 발전이 다른 곳에 돌아간 건 없는 것 같은데? 차단으로 한번 막았고. 뭐.
옆인가? 아, 진짜 어딨어. 상황은 좋은데 뭔가 좋을 때 갑자기 확 나빠질 수가 있다고요. 데바데는 한동안 반대로 돌아서 구할 것 같은데? 나이스. 많이 큰데? 나이스!
아, 왜 안 때려? 나이스! 아우! 야, 됐다! 야, 했어! 야, 이 새끼 일로와. 아니, 근데 이거는 씨, 근데 왜 이렇게 들어가냐? 아, 궁 안 써. 궁 절대 안 쓰지. 내가 왜 쓰? 절대 궁 안 쓸 거임. 궁 쓰면요, 게임 끝나요. 부상 해놓고 나서 바로 이제. 한지 어디 갔어? 10판 하면 8판 이상이요. 그 매치업에 따라 달라요. 저랑 똑같은 실력이라던가 저보다 더 실력 높은 친구들이 2명 이상 걸리면 제가 져요. 하식스 울트라라던가 대표적인 인물 있거든요. 미션 어떻게 해서든지 실패하겠다고. 맞다! 그 다음에 그 달리는 사람 있거든요. 달리고 있는 사람들 런스. 오! 맞다! 아, 성공! 성공! 오연킬, 오연 올킬, 오케이, 성공. 아, 나이스. 아. 뭐 없잖아. 이제 변수 없어요. 변수 차단입니다. 불가능해요. 여기서 변수 나온다는 거는 뭐 갑자기 뭐 땅 밑이 꺼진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아, 좋았다. 오니로 맨 마지막까지 올킬까지. 아, 마무리. 아! 아, 왜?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상해. 좀 이상해. 아니죠? 예, 아니잖아요. 예. 이참에 몇 년 올킬 되는지 한번 가보자고요. 글쎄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클리어 샷. 우! 아, 배야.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5연 올킬하기 맨 라스트 오니로 네, 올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야마오카 와이프님께서 네, 미션을 걸어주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은 역시 오니로 장식을 했습니다. 아주 아주 재밌는 판이었고요. 그래도 오늘 영상 올라갈 것도 많이, 오, 오케이. 오니가 제일 발전 견제 점수 높게 받았네. 예, 19,000, 19,000, 13,000, 11,000. 와, 이거 잘못했으면 끝장 날 뻔했다. 지나친 열성에다가 자기증명. 내면의 힘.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런 조합도 되게 무서운 것 같아. 이상한 도장이다. 쌍도장. 예, 좋았습니다. 이래서 42,964로 5연 올킬 원투 컷! 좋았습니다. 해외도 핵 많아요. MMR 어느 정도 올리지 않으면 지옥 경험합니다. 간불 시간 증가랑 가성비, 아, 이게 진목이 아니라고? 에반데. 이 이후에는 뚜벅이거든요. 삐삐. 지금 그 개입이라서 이 chasing 나름 이득이다. 아주 많이 이득은 아닐 수도 있고요. 어? 이러면 좀 나쁘지 않은데? 그거 뺄게요. 판다 탈탈 녹이다. 이런. 좋은데.
이거 지금 판다 싹 빠지는데. Nice. Speed up 있거든. Good. 아, 좋습니다. 이거 판자 싹 빠졌고 이제 1거리에요. 발전기 하나 돌아간 거는 원감으로 막으면서. 아, 두 개라고? 오케이. 두 개? 모르겠는데 이건 좀 해봐야겠다. 발전기 위치 드론 위치 옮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럼 되지. 나이스. 안돼. 아, 드론 두 개 남았고. 야, 발전기 너무 빠르다. 정말 빡센데? 3stack. Good. 서지. 두 개로 막았는데 이 정도라고? 이런 스피드를 생각한 건 아닌데. 두 판은 방종이라고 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와, 극자법. 나이스. 극자법. 너무 급했구나. 야, 극자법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3골.
암살만 좀 잘 걸리면 좋겠는데. 간불 지속시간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 엄청나거든요. 나이스 렌즈. 스캔도 잘 되게 만드는 똥돈도 끼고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 이거야. 공격적인 해골 상인 오랜만에 보시죠. 나쁘긴 해요. 예, 솔직히 살짝 나쁘긴 합니다. 근데 쓸만해요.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laughs> 나쁘기는 한데 공격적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니다. 예. 완전 엉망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 뭐 완전 엉망은 아니다. 나이스. 스프린트. 스캔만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안돼. 지금 좀 구했어야 했는데 구하지 못했고요. 아, 부산, 아, 아니, 아, 이거 왜 숨어 있었지? 아, 너무, 너무 아쉬운데. 아니, 그냥 교환하면 되잖아. 왜 안 했지? 오케이. 아니, 그냥 교환해도 됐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 그러니까 눕는다는 걸 이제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어쩔 수 없고, 이기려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해야 할 건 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다. Good. 집게다도 있기 때문에 speed up 있거든요. 써지. Good! 바로 걸어주고. 이거 시야 뭐 생각보다 많이 안 가리네. 계속 써도 될 듯? 이 캔커피님 그렇게 추천했던 그룩인데 이거 이대로 가겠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확인했고. 나이스! 바로 옆에 걸어주고. 처음에 발전기 러쉬를 잘 하긴 했지만 환자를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일로 와볼까? 사실 조이기 운영하면 될 것 같은데? 없어? 필요 없어. 뭐 들고 올 거 없어. 필요가 없어. 그지? 마무리! 그냥 넘어서. 봤다. 이런 올킬 각 나오죠. 렌즈. 분노가 방금 상황처럼 이어집니다. 다른 사람 chasing 한다고 해도 이어져요. 아, 지루했네. 바로! 바로 걸고 가자. 해골 상인 직처요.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 출구들, 개구들 되게 잘 나왔었는데. 없고. 진짜. 거긴가요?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했어.
더듬더듬 직처해버려요. 맞아요. 자, 좋았습니다. 처음 스타트 때 러쉬를 한번 하자라는 거였는데 부장이 없었으면 아마 발전기 3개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스타트로. 자, 27,000, 16,000, 15,000, 12,000, 29,526으로 끝냈습니다. 예, 해골 상인 가성비 공격적 운영. 예, 좋았습니다. 감지 불가능이랑 주사선 한개 지속시간 25%, 그러니까 빠르게 이 스택을 쌓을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예, 그런 애드온을 꼈는데, 서지 공도 없고 도탈지 없고요. 그냥 바로 이제 서지 운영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운영을 잘하시네요. 운영, 예, 괜찮죠. 운영 나쁘지 않게 잘 칩니다. 예, 좋습니다. 이래서 마무리 좋았습니다. GG.